강백호를 슬슬 욕심을 내도 된다고 봅니다. 포지션만 잡아주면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좌익수 자리 줘도 돼요. 일루 줘도 되고 강백호는 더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리빌딩, retooling을 할 때도 기둥뿌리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강백호가 적어도 줄기 정도는 될 수 있다고 봐요. 좋으면 기둥뿌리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 강백호의 위치는 좌익수 아니면 일루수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위쪽에 말씀드렸던 리빌딩, retooling의 기조가 되더 기아에 필요한 선수가 될 거예요. 나성범이 여러분들도 말씀드렸듯이 주셨듯이 aging curve가 온 거일 수도 있고 올 시즌만 못한 거일 수도 있지만 무시 못할 나이기는 해요. 그래서 슬슬 강백호의 욕심을 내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강백호 에프에이 저는 적극 환영입니다. 뭐 백억을 주더라도 저는 강백호 괜찮다고 봅니다. 메이저 포스팅을 위해서 에이전트를 고용을 했는데요. 근데 가면 가는 거고 아니면 에프에이 되는 거죠.